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냥코 미래대전쟁 냥코 미래대전쟁 드디어 삼 점 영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자, 초창기 화면은 세계편, 세계편은 우리가 한참 하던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자, 미래편, 새로 나온 삼 점 영 업데이트 미래편, alien, alien, alien 나오는 거고, 레전드 스토리는 그대로 있습니다. 대신 레전드 스토리에 배틀로얄이라고, 배틀로얄이라고 또 나왔어요. 어, 배틀로얄이라고 스테이지가 또 나왔는데, 그거는 좀 나중에 일단 미래편 좀 맛 좀 보고, 어, 미래편 좀 맛 좀 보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 업데이트 냥코 냥코 미래대전쟁 버전 삼 점 영 경험치 증가 엑스피 아이템 샵에 가서 확인해보라냐. 요것은 뭐냐, 뭐 아이템 중에 이제 엑스피 박사 말고 더 엄청나게 경험치양이 증가하는 뭐 그런 아이템이 있나봐요. 아, 박사는 한 판이면 이건 뭐 지속성이 있나? 아무튼 그럴 것 같아요. 음. 유저 랭크 보수 이천칠백 점까지 오픈. 어, 랭킹 점수가 이천칠백 점까지 오픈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새로운 장 등장, 새로운 맵 추가, 미래편, 미래편. 그다음 냥콤보, 특정 유닛 조합으로 스킬 발동. 냥콤보가 좀 재밌을 것 같아요. 그죠? 어, 냥콤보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레어 뽑기 신 캐릭터 추가! 신 캐릭터, 신 캐릭터 아주 기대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형 업데이트, 아주 업데이트, 버전 업데이트 할 때마다는 정말 대단한 많은 이벤트를 여는 것 같습니다. 좋아요. 자, 매일 통조림 열 개씩 주죠. 어, 요거 하루치 안 들어왔어요. 포노스 혹시 영상 보신다면 하루치 좀 저한테 주세요. 하루치 안 들어왔습니다. 어, 그냥 넘어갈 때가 있더라고. 가만두지 않아! 아, 미안합니다. 아이템, 아이템 반엑셀 이딴 거 필요 없고요. 어, 경험치 아이템의 경험치 양이, 어, 열 배로, 어, 엑스피 up. 경험치 A. 아, A가 오천에서 오만이고, 시크 찰리리. 아, 보니까 찰리님 마음씨도 좋아. 아, 묻어주고, 아, 찰리님 팬클럽 가입 환영하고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경험치 B는, 어, 십이만, 그러니까 거의 열 배씩 오르는 것 같지요? 어, 어, 써있네. 경험치 양이 열 배로 늘어났다냥. 음, 그렇군요. 미래편 전 스테이지 스코어 보상형 스테이지. 아, 스코어형 스테이지군요. 직쇼! 스코어형 스테이지. 극혐일사. 어. 냥콤보 추가. 냥콤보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몰라요. 제가 냥콤보가. 어. 아, 시크한 찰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서오시고요. 자, 잠깐만. 어, 여기 배틀로얄 열렸죠? 요건 좀 나중에, 나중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고 원하고 원하시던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미래편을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편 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 열장. 아, 이것도 삼 장까지 있나? 아, 새로운 인트로 영상이군요.
이곳은 미래 서기 이천구백십오 년 사월 일일 우리들은 이 혹성에 도착했다. 하지만 난이 날짜를 잘못 잡았는지 왜일까? 인류는 우리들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다. 일본 침몰, 괴이현상, 원격 조작, 부유대륙, 지방흡입, 직장검사. 우리들을 인정하지 않는 인류의 처참한 복수! 그들 중에서는 복수에 기뻐하는 녀석들도 있는 것 같다만 굳이 언급하지는 않겠다. 그래, 우리들은 우주에서 왔다. 에일리언. 우리들에게 원격 조작된 녀석들은 에이리언의 상징인 거시기가 머리에 자라난다. 거시기를 <laughs> 표현할 말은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나저나 거시기를 말로 표현하기에는 아주 아주 많이 부끄럽다. 거시기를 여성의 앞에서 언급하다니 절대 해서는 안 될 말이다. 절대 네버. 그 정도로 거시기는 아주 아주 많이 부끄럽다. 참고로 나에게는 거시기가 여덟 개나 자라나 있다. 아니 팔다리 문어요. 뭐 이래저래 전 세계를 침략한 우리들이지만 여기까지 와서 정말 귀찮은 녀석이 나타났다. 이름하여 냥코군단! 소문을 듣자 하는 녀석들은 과거의 세계에서 침략을 되풀이하며 그것도 성에 차지 않자 미래의 세계에도 침략하러 왔다던가. 냥코군단에게 말하고 싶다. 단 한마디 더 격렬하게! 더 격렬하게 말하고 싶다. 에일리언들도 그렇게 나쁜 녀석들이 아니야. 일본을 침몰시켜버렸지만 <laughs> 뭐 여차저차해서 에이리언 대 냥코의 새로운 장의 시작이요. 안녕하소. 이렇게 해서 새로운 냥코 대전쟁 세상이 열리는군요. 잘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잘 부탁드려요. 스테이지 클리어 보너스 미리편 제일 장을 모두 클리어하면 냥콤보의 새로운 힘을 추가할 수 있다. 냥 파워! 그렇군요. 아, 찰리예요. 찰리예요님 별풍선 열 개 고맙습니다. 아프리카 찰리예요. 마음씨도 좋아. 별풍선 좋아. 찰리예요님 고맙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찰리예요님. 자, 여기는 어려운가요? 쉬운가요? 잘 모르겠는데 여기도 그냥 광란 시리즈로 가볼까? 어, 에일리언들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저희 팬카페에 지금 정보가 하나 올라왔었는데 이게 미래편에서 애들, 애들 옵션이 좀 바뀌었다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그렇게, 그렇게 얘기했던 <laughs> 나 나왔어. 나 차륜이야. 요 녀석이 아주 좋은 녀석으로 바뀌었습니다. 자전거 타는 게 너무 귀찮아서 스스로 차바퀴가 되어버린 캐릭터. 에이리언의 초, 초 데미지를 입힌다. 범위 공격. 초 데미지를 입힌다. 범위 공격. 네, 요거 아주 좋습니다. 초 데미지를 입힌대요. 나중에 일단 에일리언 옵션 있는 애들 한 번씩 싹 싹 살펴보고, 살펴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한번 저 뭐지?
그 녀석들만 넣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와,
와, 와, 일 번부터 시작이냐. 한국판에서 더러운 보너스. 한국판 만들기가 귀찮다더냐.
음. 어쨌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스코어형 스테이지죠. 전부 다. 좋습니다. 일본 스테이지를 깨면 팔천오백 점에 통조림 열 개. 와우. 와우. 스바라시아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일본 대침공.
일본을 침몰시켜주겠다냥. 아, 그게 아니고 우리가 구하는 거죠? 어. 아, 노래 신박합니다. 아, 아, 좋습니다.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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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물속이라서.
아, 문어 멍뭉이가 나와. 돌연변이 자식들 죽어버려.
아, 좋습니다. 야옹검과 통조림 게이득. 개를 잡았더니 게이득이 나오네요. 미안합니다. 게이득. 좋습니다. 아, 에일리몽이에요. 어, 에일리몽이구나. 아, 쉽네요. 아직까지 쉽네요. 어. 여기는 아주 쉬운 스테이지 같은데, 아니 왜 일본 다음 한국이야? 어? 이런 식이면 곤란해. 어, 여기도 또 역시 통조림 열 개.
한국을 지키러 왔다냥. 독도는 우리 땅.
아, 미안합니다. 에어리몽, 에이리몽, 에이리몽 나왔네요. 신규 적군. 어, 뭐야? 왜 한국은, 아, 아직 침몰 안 당했지? 아, 그래서 바닷속이 아니군요. 좋습니다. 원래 김치에 저런 게 있었나? 아니, 이 자식들 감히 김치를 썰어버리러 왔다니. 가만두지 않겠어요. 북지박지 북지박지 에이리온이가, 아, 에이리몽. 에이리몽, 사, 뭐야?
아, 좀 설명 좀 하게 좀, 좀 버텨봐 이 녀석들아.
광란이 너무 센가? 어, 이 자식. 아, 김치 <laughs> 유에프오입니까 저게? 아, 나는 무슨 커터 칼인 줄 알았어. 아, 유에프오입니까? 아, 그렇군요. 유에프오. 어, 어쨌든 이만 오천 원 통조림 열 개. 와우, 통조림 게이득. 좋습니다. 아, 에일리언 중에 파동 쏘는 적이 있어요? 어, 기대가 되는군. 그렇지만 게이득. 정국 니하오. 여기도 역시 똑같이 통조림 없는 스테이지군요. 자, 쭉쭉 달려.
쭉쭉쭉쭉쭉쭉 살아있네 에일리언.
미안합니다. 아, 찰리에어님 별풍선 삼십 개 클라스. 와우, 배경 보소. 별풍선 삼십 개 클라스 고맙습니다. 아, 보니까 찰리 마음씨도 좋아. 별풍선 좋아. 아, 찰리에어님이 또 이렇게 또 좋은 걸 보여주셨기 때문에
불러줘. 내가 신이야.
그렇군요. 찰리에어님, 어떤 신의 힘을 보고 싶으십니까? 찰리에어님, 보고 싶으신 신의 능력을 보여주소서. 아, 말씀해 주소서. 찰리예요. 어떤 능력을 보고 싶으십니까?
Let's go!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게 뭐지? 아, 제일 좋은 건 제일 비싼 거겠죠? 네. 어, 리액션, 어, 리액션으로, 어, 베이비스타가 제일 좋은 거야? 베이비스타가 뭔데? 이게 베이비스타야? 아, 제 신의 재채기.
에체!
치유의 낙원. 신의 노여움. 아, 베이비러시. 아, 좋습니다.
그렇다면 찰리오님을 위해서 베이비 러샤. 오케이, 신의 힘 잘 보거라. 어어어어어, 아, no no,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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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의 힘! 양코드를 쏟아낸다. 나는 거시기가 여덟 개야.
아, 미안합니다.
가자.
뭐야 이거? 몰려가지고 뭐야? 뭐, 어, 어, 안 나와 왜? 왜 안 나와? 어, 끝나는 뭐야? 어, 신의 힘을 처음 써봤는데, 냥코를 일 년 하면서 신의 힘을 처음 써봤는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최고급 팬더 얻었어. 팬더 뭐예요? 아, 쿨 타임이 없다고? 아, 쿨 타임이 사라지는 거예요? 어. 아니 뭐지? 무슨 팬더 얻었는데? 팬더 뭐야? 아니 팬더 뭐지? 아니 팬더 뭐야? 아, 손, 아, 손해다. 손해 아닙니다. 네. 아, 보물이라고요? 아, 미래편도 보물 있구나. 결국 보물 노가다, 노가다, 노가다. 직접! 또 이거 한동안 또 이거 해야겠구만. 와, 이것도 또 보물 모아야 되네. 자, 어쨌든 몽골 똑같네요. 어, 초반 스테이지 뭐 똑같겠지요? 어. 보물도 많이 좋아졌어요. 옵션들이 좋은가 보네. 그럼 미래편하고 배틀로얄 클리어하는 게 좋겠다. 어, 미래편 하고 배틀로얄 하는 게 좋겠는데? 그죠? 미래편에 있는 보물도 그 레전드 스토리에서 적용, 적용되나요? 어. 아, 구십 손대로. 아, 구십 개, 별풍 구십 개에서 그래서 통조림 구십 개짜리.
에리몬 꺼져!
그렇지. 나이스 샷. 자, 좋아요. 어. 어떻게든 지금 통조림 아홉 판은 그, 어, 조잡한 몽고말. 어.
몽고말, 몽고메리.
미안합니다. 어쨌든 그 오늘 아홉 판은 꼭 클리어해야 됩니다. 네. <laughs> 음. 구십 개 통조림 썼기 때문에 네, 아홉 개 스테이지는 무조건 클리어를 좀 해야 되지 않나, 네, 생각합니다. 어. 자, 러시아.
구텐모,
아, 구텐모르겐 독일이구나.
이블, 이블라슈, 재채기 코프스키.
미안합니다.
양콥스키, 캐눔스키.
아, 미안합니다.
가자, 달려라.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안녕하잠.
자, 아유, 물개스키, 아유, 물개스키, 죽어라, 물개스키.
지금 막 물개, 물개스키. 그렇지, 나이스 샷. 빨리 아홉 개 스테이지는 반드시 끌려야 된다. 통조림 구십 개를 썼다. 통조림 구십 개 빨리 얻어야 된다. 어. 좋습니다.
빨리 얻어야 한다.
자, 뭐 초반 스테이지 어려운 게 없네요. 어, 특별히 뭐 특별히 뭐 말씀드릴 것도 없고 보여드릴 것도 없고, 적군이 뭐 에이리몽 한 마리, 에이리몽 한 마리 나오고 뭐 다른 게 안 나와가지고 모르겠네. 음. 근데 이렇게 쉽게 내어놓을 거면은 굳이 좀 실망하신 분들 좀 많으, 많으셨겠는데, 하긴 그냥 뭐 통조림 이득, 게이득, 게이득 스테이지 나왔다!
게이득 스테이지 나왔다. 게이득 스테이지.
뽑기 말지. 어어어, 뭐야 이거? 어어. 안녕하세요. 나 임플란트 실패했어. 혀를 임플란트 했어. 어, 어 뭐야 이거? 어, 항마양이야? 하, 하. 아 미친. 아니 미친.
미친!
갈수록 드디어 냥코 대전쟁도 저와 함께 초심을 찾아가고 있군요. 음. 어, 냥코 티켓 통조림 열 개. 와우 와우. 어, 좋습니다. 야, 드디어 이제 냥코 대전쟁도 저와 함께 초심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아주 좋도다. 영국. 자, 스테이지 몇 개 클리어했지 지금? 아무튼 구십 개 채워야 되는데 지금. 어, 아 저거 그냥 뭐 화려할 줄 알았더니 별거 아니네. 괜히 구십 개 썼어. 어, 아닙니다. 찰리님 고맙습니다. 네, 가자.
가자 영국 이 자식. 어, 저기 외계인이 빅벤에, 빅벤 위에 올라가 있다.
야,
에일리몽들을 처리하라. 빅벤에 있는 에일리언을 처리하라. 이제
뭐 이거 뭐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 나와야 되는데? 총 마흔여덟 개 있는 건 저도 압니다. 네. 뭐 하루 이틀입니까? 지금 냥코 일 년째 하고 있는데. 자, 덴마크.
덴마크는 우유가 따봉.
아, 미안합니다. 통조림 열 개. 그럼 사백팔십 개야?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죠? 쿨하게 그냥 삼십 개씩 뿌리지. 어머! 어, 어머, 외계인어 공주? 어, 외계인어 공주? 그렇지만 나는 외계인 얼굴보다는, 아, 토플소가 나오네. 어, 외계인 얼굴보다는, 어, 외계인도 몸매가 시바라지하고, 아, 미안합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외계인 몸매. 몸매! 몸매 어택!
좋다. 좋도다. 제이에이치제이아이엘오브이 공오님 고마워요. 까후! 뭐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따따 따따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독일 Guten Tag, 드디어 Guten Tag Guten Morgen.
요 녀석 독일이 나오는구나. 가만두지 않겠다. 스테이지는 똑같죠, 이거? 스테이지는 똑같을 것 같은데? 뭐 새로운 이름의 스테이지는 없죠? 그냥 똑같이 똑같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죠?
아니 이것이 외계 맥주, 외계 비어, 외계 비어.
우리는 외계인들한테, 아이고, 외계인들한테 정신지배 당했다. 아, 뭐야. 아, 몇 개 있어. 아, 몇 개 있어요? 어, 그래요. 아, 역시나. 역시나. 가끔 쉬운, 쉬어가는 스테이지 하나씩 있죠? 좋습니다. 조잡한 소세지.
구대다 구대 모르게 소세지.
좋습니다. 짠. 빰, 빰, 빰. 다음은 무슨, 왜 이렇게 렉이 걸리냐, 이거? 아니, 최적화를 시켜달라 그랬더니, 아니, 최적화를 떡칠을 해가지고 보내셨네. 삼 점 영이면 좀 최적화 좀 시켜주시지, 좀. 돈 좀 많이 버셨을 텐데. 미안합니다. 프랑스. 우, 샹젤리리당. 우, 샹젤리리당. 어, 좋습니다. 샹젤리제. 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뜬. 아니, 에펠탑이 침공했다. 에펠탑이 침공했다. 이 자식들. 아울랄랄랄라. 하하 하 하 하. 난 입에 거시기가 달려있어. 하, 하. 안되겠다. 이거, 이걸로는 안 되겠는데? 어, 광기린 가지고는 안 되겠네. 하, 하, 팔거시기야. 하, 하, 팔거시기야. 아, 이럴 수가. 어, 그러네. 이번에 또 빨리 죽네. 어, 좋습니다. 어, 스냥이퍼까지 통조림 열 개. 어, 좋습니다. 어디에 뭐지? 어디에 그게 있는데? 어디에 이게 레어 티켓 주는 데가 있다 그러던데? 어디에 레어 티켓 주는 데가 있다던데 그걸 모르겠네요. 음. 스페인. 스페인. 일단 아홉 개는 다 깬 것 같은데, 그죠? 어, 아주 좋습니다. 뚜둔 뚠 뚠 뚜둔 뚠 뚠 뚠. 음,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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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니, <laughs> 왜, 외계인이 투를 하고 있구만. 외계인도 흠뻑 빠져든 투, 투놀이. 최고지? 재밌어. 달려봐. 또 새로운 외계인 적군을 내놔라. 거시기한 외계인 적군들, 뭐야? 아니, 좀 그냥 좀 뭐지? 그냥 기본캐 가져올 걸 그랬나? 어. 기본캐 가져올 걸 그랬나? 이거 너무 좀 그렇네. 음. 기본캐로 지금 바꿔, 아니야. 그냥 굳이 지금 빨리빨리 끝내버리죠. 미래편. 어차피 솔직히 이거 뭐 궁금하시다거나 뭐 그런 분들 없잖아. <laughs> 다 깨신 거 아닙니까? 어, 이미 다 깨신 건데 뭐 귀찮아. 이제 어차피 뭐 통조림 하나에 뭐 경험치 주겠지 뭐. 가자. 아이고 빨리다. 딴딴딴딴딴딴. 아니, 이것이 모나코 외계인이 레이싱까지 접수하더니 대단하구만. 가자. 어, 뭐야 이거?
꽃게 꽃게깨 깨깨깨깨 꽃게.
아니, 뭐야 이거?
나 깨깨 꽃게 깨깨 꽃게 꼬꼬꼬꼬 아 깨깨 꽃게 꼬꼬.
말을 해, 이 자식아! 말을 하라고, 이 거지 같은 꽃게 자식아! 꽃게탕을 그냥 간장 게장을 만들어버릴까 보다. 아이고.
아, 소라게입니까? 아. 소라게도 뭐든 어쨌든 어쨌든 뭐지? 어쨌든 그거 아니야. 어쨌든 외계인 아닙니까? 어. 좋습니다.
이거 어디가? 이탈리아. 어, 이탈리아. 어, 안녕하세요. 반갑, 반가워요. 이탈리아. 아, 소라기는 부활합니까? 아, 그래요?
아니, 이럴 수가. 피사의 사탑에 유에프오가 충돌했다. 냥코군단 당장 가서 피사의 사탑을 똑바로 세우거라. 똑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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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바로.
어? 이렇게 해서 북치기 박치기 똑바로. 피사의 사탑을 똑바로 세워야지. 아이고, 이 자식이 가만두지 않겠어. 이 자식 아주 그냥 어? 외계인들한테 점령당해가지고 말이야. 쇠뇌당해가지고 이 자식. 가만두지 않겠어. 그렇지. 푸덕푸덕 사회자란. 자, 피사의 사탑을 똑바로 세우자고. 빰. 이거 뭐 광남 패밀리만 있으면 뭐 그냥 쭉 들어가겠는데, 그죠? 아니 근데 이거 캐릭터 편성을 바꾸기도 좀 애매한 게, 어, 애매한 게 이게, 음. 어, 뭐야 이거. 고양이 동자림 구십 개로 출진 슬롯 한 개를 추가합니다. 추가할까요? 아니요.
더럽네. 현질일사.
어. 그냥 갑시다. 어, 뭐 특별히 뭐 어려운 것도 없는 것 같고, 뭐 어차피 지금 뭐 완전히 그걸로 할 수 없잖아요. 완전히 그 뭐지? 그걸로 만들 수 없으니까 옛날 우리 초반에 했을 때 제일 처음 나오는 냥코들 막 기본 냥코들 막 이걸로는 지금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아니 저것은 무엇인가?
저것은 무엇인가?
어디서 네가
어디서 신인 척하고 있어, 이 에일리언 자식. 어디서 신인 척하고 있어, 이 에일리언 자식. 가만두지 않겠다. 다 들켰어.
아, 들켰네. 어. 아, 하필 또 메탈 하마형이 나오시네요. 귀찮게. 귀찮은 몹입니다. 이건 어려운 몹이 아니고 귀찮은 몹.
꺼져!
그렇지. Nice shot. Speed up. 고양이 동전 열 개. 좋습니다. 빰빰빰 빰빰. 잘 모르는 게 당연하다 냥. 여기는 에일리언 세상이니까 냥. 어. 직쇼. 터키.
켄터키 프라이드.
아이고, 오랜만이네요 이거. 어. <laughs> 어. 기본 스테이지 오랜만에 하니까 옛날 멘트들이 술술 나오는구만.
켄터키 프라이드.
아니,
말 위에다 뭘 대워놓은 거냐 이 자식아. 그게 낙타요? 낙타도 아니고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이고, 우리 또 꾀깨꼬꼬 꼬꼬꼬꼬 깨깨깨 나 꽃게 꼬꼬꼬꼬꼬꼬 깨깨. 아, 이거 차류는 갖고 올 걸 그랬나? 꼬꼬 깨깨 나 부활 깨깨. 어, 뭐야.
부활도 되기 전에 끝내버린다. 아, 조잡한 벨레단.
좋습니다.
음, 정말, 음, 그래도 재밌긴 재밌네요. 어, 미래편 나와서 재밌긴 재밌네요. 아, 그렇지만 두바이에서 막힙니다. 두바이에서. 두바이에서 막히네요. 두바이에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터키까지, 오늘은 어, 에이리몽, 그 다음에 하카마, 그 다음에 우리 소라게, 어, 꼬꼬꼬 깨깨 꽃게, 어, 꽃게하고 이렇게 총 세 마리의 미래편 에일리언들을 만나봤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또 다음 방송에서 나머지 것들 클리어하고, 어, 나머지 것들 다 클리어하고, 어, 그 다음에 쭉쭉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몇 장까지 있죠? 미래편이 몇 장까지 있는지 좀 알려주시겠어요? 미래편이 몇 장까지 있습니까? 이거 몇 장까지 있지? 자, 일단은 뭐 여러분들 말씀하시기 전에 요거
뽑기 뽑기 뽑뽑뽑뽑 뽑기.
아, 아직까지는 일 장이야. 아직 이 장 안 나왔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네 좋네. 어, 좋네요. 어, 좋습니다. 아직 안 나왔다 그러니까 어, 천천히 달려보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 맞아. 너무 한꺼번에 확 내놓으면 너무 힘들어요. 어, 일단은 뭐 냥콤보는 일 장 다 클리어해야지 나오는 거니까, 어, 음. 일단 기다리세요. 그리고 바깥에 보시면 이렇게 보물 바로 볼 수 있는, 어, 이제 아주 좋죠. 어, 인터페이스를 좀 편하게 바꿔놨습니다. 그렇죠? 보물 버튼도 있고 냉장고도 바로 들어갈 수 있게끔. 아, 정말 항상 원추 원추했던, 어, 원추 원추했던 그런 시스템을 이제서야 삼 점 영 위에서야 거의 일 년 지나서 이 시스템을 만들어주네요. 극혐일세. 아, 미안합니다. 자, 그래서 레어 티켓 미래편
업데이트 기념
새로운, 아이고 뭐야 이거 깜짝이야. 전설의 코행이루 가족. 아, 이제 뽑는데 이제 이런 배너까지도 만들어놨네. 어, 좋네요. 알고 있는가? 클래식 체인지 후의 모습을. 아, 쿠비란 파사란 있어요. 알고 있으니까 꺼지삼. 아, 미안합니다. 자, 어쨌든 한 장 있는 걸로.
아주라 발발발발발발발발 발발발발발발발발 발발발발발발발발
벌! 이런 극혐일세. 아, 신규 캐릭터 좀 주지. 누가 원한 거 아닌데.
누가 원한 거 아닌다. 직샤.
자, 어쨌든 어, 저번 항상 진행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진행하라고 말씀드렸지만, 자, 저는 또 집에서 혼자서 또 보물 모으기를 할 겁니다. 방송에서 보물 모으는 건 보여드리지 않고요. 어, 혼자서 또 보물 열심히 모아가지고 보물 최상급으로 다 맞춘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래편 드디어 맛배기로 미래편 들어갔습니다. 미래편, 미래, 미래, 미래. 대형 업데이트다. 냥 냥코 냥코 미래대전쟁. 어, 냥코 미래대전쟁 아주 좋습니다. 미래대전쟁 앞으로 여러분들과 조금씩 조금씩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